월동방제 한 번에 해결하고 싶어요. 기계유제 치고 며칠 뒤에 유황합제 치고 또 보르도액 치고 인건비가 비싸서 세 번 이상 못 치겠어요 하는 사람 많아요. 황은 냄새가 나고 눈, 코, 피부 등 자극이 심해서 치기 싫어요. 기계유제는 치는 시기를 놓쳤어요. 어떻게 하죠? 월동 제품끼리 혼용이 안 되나요? 한 번에 치고 끝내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 제품이 한 번에 딱 치면 끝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유일 부설연구소입니다. 월동 병해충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고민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월동 병해충에 대해서 어떤 게 있고 살포 목적, 그리고 주의사항, 처리하는 시기, 그리고 우리 제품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 황진이 보로도동 여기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유제의 살포 목적이 무엇인지, 주의사항이 무엇인지, 사용 시기는 어떨 때 사용을 해야 하는지, 우리 제품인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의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포 목적! 월동기에 기생하는 해충들의 알을 기계유제로 도포시킴에 따라 숨을 못 쉬게 하여 죽이는 원리예요. 해충들은 꼬마배나무이가 있고 깍지벌레류, 응애류, 나방류 등이 있어요. 기계유제는 말 그대로 도포를 시킴으로써 쪼아줍니다. 쪼아주다 보니까 나무에 스트레스가 좀 많아요. 그래서 나무 수명도 좀 깎기, 꺾고 그래가지고 좀 꺼리는 농민들이 많습니다. 근데 필요악이라고 생각하시는 뭐 분들도 많고 그렇긴 한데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은 어떨까요? 사용 시기를 꼭 알고 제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기를 놓치면은 꽃눈, 잎눈 다 죽습니다. 꼭 잎눈이나 꽃눈이 나오기 전에 그때 살포하시면 좋습니다. 잎눈이나 꽃눈이 나오려 한다, 망설여진다, 안 쳐야 됩니다. 치지 말아야 됩니다. 약해나요. 사용 시기는 어떨까요? 꼬마배나무이가 있어요. 요건 좀 더 일찍 살포하셔야 돼요. 이월 중 하순기 개화 약 사십 일 전에 그때 살포하면 좋습니다. 나머지 해충들은 잎눈이나 꽃눈 나오기 전에 삼월 상중순기 때 그때 살포하시면 돼요. 삼월의 온도는 갑자기 기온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온도를 체크하고 날씨 상황을 꼭 파악하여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가 있어요. 근데 기계유제는 말 그대로 기계유이기 때문에 나무에 스트레스를 줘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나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는 식물성 오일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그만큼 경감시켜줘요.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기계유제에 받던 그 스트레스를 벗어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기계유제는 혼용이 어려워요. 그러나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는 석회유와 보르도 등 혼용이 자유롭습니다. 막 혼용해 두셔도 됩니다. 그냥 시기를 약간 놓쳤다 치셔도 됩니다. 식물성 오일이기 때문에 약해가 없어요. 그리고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는요, 계피 효능이 있어요. 시나몬이라고 하는데 시나몬 오일은 총채벌레, 깍지벌레 등 월동 유충을 방지할 수 있는 환경 친화적인 살충제로서 사용될 수 있고 농식품 화학에서 이미 발표가 됐습니다. 시나몬 계피 오일은 대만 자생식물체인 시나모늄 오스모프리엄을 추출하여 시나몬 오일 화합물인 신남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강한 살충력을 보입니다. 식물 추출물이라 안전하고 흡수가 잘 되고 약해가 전혀 없습니다. 월동 해충의 내병성이 강하고 시나몬 오일은 안전하고 강한 살충력을, 타 약재와 혼용이 자유롭고 사용하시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 자, 그 다음 황이 있습니다. 황은 어떤 목적으로 사용할까요? 주의사항이 어떠고 사용 시기는 언제 치는지 제일 좋고, 그리고 우리 황진이의 차별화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용 목적은 월동기의 균, 즉 곰팡이병을 방지하는 목적입니다. 병해로서는 겹무늬 썩은병이 있고 흑성병, 적성병, 탄저병 등이 있어요. 곰팡이병 곧 진균을 없애주는 황의 사용 목적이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주의사항은 보통 싹 트기 전에 사용하시는데 잎눈이나 꽃눈 나오기 전에 저희는 권장을 합니다. 날이 갑자기 따뜻해지면 눈이 나와 싹틀 준비를 함으로 약해가 입을 확률이 커져요. 사용 시기를 놓치면 꽃과 잎이 다 탑니다. 또한 시설 재배 시 비닐이나 철의 부식이 일어나기 쉬워요. 그래서 시설 재배하시는 분은 좀 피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건 눈이 따갑습니다. 아, 엄청 따갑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보안경을 꼭 사용을 권장합니다. 황의 사용 시기는 삼월에 온도가 갑자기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날씨 상황을 체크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인 황진이는 발효황이기 때문에 눈이 전혀 안 따갑습니다. 그리고 시설 재배 시 시설을 오염시키지가 않아요. 일 년의 예로는 저번에 언제 한번 살포한 적이 있었는데 옆집 그 농가분께서 아 지금 뭐 치고 있는지 물어보실 정도로 예, 눈이 전혀 안 따갑고 자극이 없어요. 그리고 기계유제 혼용이 아주 자유롭습니다. 잘 됩니다. 그 다음 보르도를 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거 어떤 목적으로 치시는지 또 주의사항이 어떤지 사용 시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보르도동의 차별성을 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르도의 사용 목적은 아까 황의 사용 목적인 진균, 즉 곰팡이병 플러스 세균성병까지 잡아줍니다. 화상병이 골치 아프죠? 화상병 한번 걸렸다 하면 몇 킬로 반경 이내에 다 파, 파내야 돼요. 그만큼 무서운 병이에요. 이걸 미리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보르도를 살포를 하는데 위험한 성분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은 싹 트기 전에 사용하시는데 잎눈이나 꽃눈 나오기 전에 권장. 날이 갑자기 따뜻해지면 눈이 나와 싹틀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약해를 입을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어요. 사용 시기를 놓치면 꽃과 잎이 다 탑니다. 꼭 잎눈이나 꽃눈이 나오기 전에 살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르도의 사용 시기는 삼월에 온도는 갑자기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꼭 날씨 상황을 판단하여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제품인 보르도동이 있어요. 이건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보르도동은 유기농 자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보르도액보다 안전합니다. 또 수용성이 좋고 함량이 타 회사보다 높아요. 유효 성분인 구리가 초미세화에 막히지도 않고 부착성이 뛰어나 효과가 우수합니다. 자체 연구 개발된 특수보조제 첨가로 인하여 기상 악화에 따른 약해 발생이 경감합니다. 기존 제품보다 표면 장력이 현저히 감소되어 식물체의 분산 및 흡착이 아주 우수합니다. 요 밑에 사진과 보시다시피 표면 장력이 현저히 감소되면 식물체의 분산 및 흡착이 우수할 수가 있습니다. 요 사용 방법은 우리 제품의 요 뒷면을 보시면 있습니다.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그래프는 아주 중요한 그래프입니다. 이게 표면 장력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표면 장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분산력 및 흡수율이 우수하기 때문에 다른 제품과 비교를 해봤는데 보르도동은 아주 낮았어요. 그래서 분산력과 흡수율이 매우 우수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살포는 우리가 직접 보르도동을 살포를 해봤어요. 해보니까 사진과 같이 빠른 분산과 빠른 흡착으로 인해서 오 분이 바로 지났는데 바로 흡수해버렸습니다. 금방입니다, 이건. 그리고 아래 사진은 유효성분 구리, 착염이 아주 양호했었어요. 따라서 식물체 표면에 피막을 형성하여 균이 작물체 내의 물리적 침투 방지 효과가 있고요. 구리 착염에 의해 병원균의 생리기능, 병원균의 세포벽 파괴, 세포 내 단백질 불활성화를 파괴하여 직접적으로 병원균의 활성을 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보르도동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삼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는 혼합, 혼용 사용 않습니다. 젖은 날이나 안개가 마르기 전에, 그리고 이슬이 마르기 전에 살포는 피합니다. 장마 이후 여름철은 이제 고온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때 장애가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때는 사용을 조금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고, 수세가 약한 나무나 이상기온이 예상되는 경우는 낙엽을 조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구리에는 민감한 품종에는 사용할 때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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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동방제 한 번에 해결하고 싶어요. 아, 이게 참 고민이 많습니다. 기계유제 치고 며칠 뒤에 유황합제 치고 또 보르도액 치고 인건비가 비싸서 세 번 이상 못 치겠어요 하는 사람 많아요. 황은 냄새가 나고 눈, 코, 피부 등 자극이 심해서 치기 싫어요. 진짜 안 치는 사람 많습니다. 기계유제는 치기 싫어요. 치는 시기를 놓쳤어요. 어떻게 하죠? 월동 제품끼리 혼용이 안 되나요? 한 번에 치고 끝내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희가 그만의 특단의 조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잎눈이나 꽃눈이 요만치 벌어졌을 때 기계유제는 늦어요. 바로 약해납니다. 요때 황이 딱 들어갈 시기고 보르도동은 좀 일러요. 근데 우리 제품이 한 번에 딱 치면은 끝납니다. 왜냐?
늦다 그랬잖아요. 월동유 플러스 파라깍지 합제는 식물성 오일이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약해가 없어요. 이때도 시기 안 늦습니다. 그리고 황진이는 이때 실은 시기고, 보로도동 좀 이르다 그랬죠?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흡수율과 고착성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고착을 해서 이 유효 성분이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쳐도 이르지가 않아요. 그때 돼도 약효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이 세 개의 제품을 혼용시켜서 한 번에 끝낼 수가 있다는 거죠. 얼마나 획기적입니까? 편하고 안전하고 효과 확실하고. 자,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걸 직접 뿌려봤습니다. 칠천오백 평 하시는 사과 작물에 직접 살포를 하셨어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이거 물이 많이 흘러가지고. 네. 일단 쓰세요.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올해도 월동 준비 잘 하셔서 성공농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